병은 많이 축적, 불통에서 오고 건강은 균형, 평등, 소통으로 이루어진다. 인체의 모든 장부는 그 세력이 균형을 이루어 평등한 가운데 서로 잘 소통되어야 건강해진다. 하나의 장부를 특별히 강화하면 건강은 깨지고 어떤 장부에 좋다는 음식을 먹으면 그 부작용이 따르며 그 후유증은 갖가지 병이라는 이름으로 따라온다. 영양가 높은 음식은 비만, 보약과 비타민은 간에 부담을 주고 심장에 좋다는 비아그라는 모든 심장병과 신장병의 원인이 된다. 하나의 장부에 치중하면 모든 장부가 나빠진다. 건강은 소박한 식사와 소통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위하고 살아가는 데 있다. 좋은 것 먹으려고 하지 마라. 모두 다 좋은 것이다. 고기라고 야채보다 좋은 것이 아니고 풀이라고 곡식보다 못한 것도 아니다. 모든 식품에는 갖가지 성분이 고루 들어있으니 하나의 식품만 먹지 말고 돌려가며 먹는 것이 좋다. 먹는 욕심을 버리면 건강해진다. 좋은 것을 먹어서 건강해지겠다는 생각을 버리면 건강해진다. 좋은 것이 따로 없고 다 좋은 것이기 때문이다. 혼자만 잘 살겠다는 욕심, 자기만 건강하겠다는 욕심, 정력을 높이겠다는 생각, 특별히 건강식품을 챙겨 먹겠다는 생각, 보약을 꾸준히 먹겠다는 생각, 비타민과 영양제 꾸준히 먹겠다는 생각은 병을 부르는 신호이다. 인체는 부족한 것은 자체 생산하여 활용하는 자생력이라는 능력이 있는데 부족함 없이 많이 먹으면 자생력이 떨어지고 기능 자체를 잃어버리고 퇴화한다. 세포의 자생력은 적게 먹는 소식으로 키운다. 좋은 건 많이 먹겠다는 생각을 버려라. 서로 나누어 먹고 다 같이 건강하자. 칼륨에 좋다는 음식 의사가 추천해서 많이 먹고 칼륨 수치가 올라가 신장이 급격히 나빠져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전화가 왔다. 소통이 답이니 신장을 문질러서 소통시키는 것이 답이라고 했다. 건강은 피 흐름을 돕는 소통이 답이다. 문지르고 주물러서 건강해지자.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하며 감사드린다.